모이슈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역 가왕이 탑세븐의 한일톱텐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난밤 현역 가왕이 멤버들이 한일톱텐쇼 출연해 맹활약을 펼쳤는데요. 다음 주 역시 가문의 전쟁 이 차전이 나오게 됩니다. 이번 승부협회 팽팽한 신경전이 예고되었는데요. 일 위 박서진님과 전유진 양이 이번에는 봐주지 않겠다며 출사표를 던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요즘 인기몰인 중인 랄랄의 포키 이명화님이 등장해 모두를 웃음바다로 만들게 될 예정입니다. 이어서 박서진님이 생수병 안에 든 물을 머리 위로 뿌리며 신명나는 장구 퍼포먼스를 선보이게 됩니다. 말 그대로 물장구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볼거리 가득한 무대를 펼치게 됩니다. 또한 강문경님은 청색의 자켓을 입고 재미진 표정으로 알다가도 모를 사람 노래를 부르게 됩니다. 맛깔진 표현으로 무대를 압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최수호님은 엠지 섹시미를 보여주며 제삼 한강교 노래를 부릅니다. 한일톱텐쇼에서 현역가왕 대결 이 차전이 다음 주도 한번 예고된 가운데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차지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예고편을 미리 만나보시겠습니다.
강원 대 현역가왕 투 가문전쟁 이 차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정말 알다가도 모를 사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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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뭐야 뭐야 나온다 나온다.
거리로 떠나갈 거예요. 아, 아, 뚜루뚜루뚜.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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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행복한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그 노래들은 모두
동화 같다.
숨을 쉬는 그곳 짧으면 일 년 기억 눈물이 핑 도네요 정말로.
잘한다.
가슴이 찡하네요 정말로.
강원 대 현역가왕 투 대망의 이 차전 과연 결과는?
는 절대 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오백이요.
일단 이번 승부도 당연히 저희가 이기지 않을까라고 장담을 합니다.
이긴다. 우리 오늘 이긴다. 이긴다.
이길 거예요. 이길 거야. 이길 거예요.